아따마 재밌네. 부산 잘 노네. 재밌어요?
<laughs> 아, 이게, 이게 반존대인가?
반사투리.
아, 아, 반투리?
반투리 반투리. 아, 아 가기 싫다.
와, 진짜.
미치겠네. 아직 에너지 너무 많이 남았는데. 그죠, 아저씨?
아, 이 스테이지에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이 오실 줄 몰랐어요. 너무너무 재밌어요, 그죠? 아, 이분들 다 우리 콘서트에 오셨으면 좋겠다.
진짜 부산 자주 올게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저희 콘서트 하면 놀러 오실 거예요? 어, 형 콘서트 해야겠는데요?
진짜다. 진짜? 진짜? Oh baby. 이야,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<laughs> 아, 재밌네요, 여러분. 아, 방금 들으신 곡은
Anyway.
Anyway, 그리고 사이사이
Sunset.
나 기억을 자꾸 잃어.
아, 진짜요? 선셋.
아, 진짜요? Sunset? Anyway 라는 곡이었습니다, 여러분. 잘 뛰었어요. 저희 살짝 좀 땅이 꺼졌는데 바닥 뚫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자, 이제 슬슬 좋아, 좋아, 더 해줘, 더 해줘. 아, 너무 좋다. 가기 싫어, 가기 싫어. 네가 얘기해라, 안 되겠다. 진짜 슬슬 마지막 곡이에요, 여러분. 우리 부산 페스티벌, 락 페스티벌 여러분 빨리 귀가하셔야 되니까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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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다 들려, 알겠어.
자, 이제 마지막 곡인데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진짜 이렇게 부산 락 페스티벌에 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겁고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마지막 곡을 어떤 곡을 골랐냐면요. 아, 이 곡은 어, 이제 여러분과 오늘도 이렇게 함께 뛰어놀고 행복했던 이 추억을 담아서 언젠간 또 회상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곡입니다. <laughs> 또 부산 락 페스티벌에 올 수 있게 예, 지금을 회상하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플래시백 들려드릴게요.